자, 그래서 341번의 다음을 계산하시오. 1번부터 천천히 같이 볼 건데, 자, 시그마의 성질을 이용해야 되는 거, 그치? 자, 그럼 우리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라고 하는 거 다시 한번 정리하면 2분의 n 곱하기 n 플러스 1이었고, 자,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제곱이라고 하는 것은 6분의 n, n, n 플러스 1에다가 2n 플러스 1을 곱한 형태였어. 그치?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 세제곱이라고 하는 형태는 2분의 n, n 플러스 1 곱에다가 제곱을 한 형태라고 했던 거 맞죠? 자, 그래서 1번부터 지금 천천히 보면 얘는 일단 1차로 정리하면은 2라는 계수는 앞에 나가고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k 그리고 더하기 1인데 1이라고 하는 상수항은 10이랑 곱해서 나온다 그랬던 거 맞지? 일단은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1 이렇게 적을게요. 자, 그러면 얘를 바꿔보자. 어떻게 와야 되는 거야? 2 곱하기 2분의 10 곱하기 11 그리고 더하기 10 이렇게 오는 거지. 자, 이렇게 약분하면은 얘는 110에다가 10을 더한 거니까 120 이렇게 나오겠다. 그치? 자, 그럼 두 번째는 먼저 여기 있는 식을 전개해서 정리를 해준 상태에서 시그마를 고려해줘야 될 것 같으니까, 자, 시그마 k는 1부터 8까지 얘를 전개하면은 6k제곱 마이너스 2k 플러스 3k니까 플러스 k 그리고 마이너스 1이지. 그럼 바로 할게. 어떻게 와야 돼? 6 곱하기 시그마 k제곱이니까 6분의 8 곱하기 9 곱하기 8이 16 더하기 1이니까 17. 그 다음에 더하기 2분의 8 곱하기 9 그리고 빼기 8 이렇게 오는 거죠? 자, 그럼 정리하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는 이렇게 이렇게 약분되고 여기도 이렇게 약분돼서 4. 자, 그러면은 8, 9, 72에다가 17을 곱한 거잖아. 그러면은 14, 5, 0, 7, 2 와서 4, 2, 1, 2. 그러면 1224 더하기 4, 9, 36 빼기 8이지. 오케이? 그러면 여기다 36을 더하면 얼마야? 0, 6, 1, 2에다가 8을 빼니까 1, 2, 5, 2 이렇게 오면 되겠네. 그치? 자, 그래서 1252 이렇게. 근데 계산은 뭐 그렇게 중요하진 않기 때문에 1252 그냥 실수 없이 잘 하면 돼요.
자, 결국 시그마를 잘 바꿀 수 있는 게 중요한 거니까. 자, 여기도 일단은 먼저 시그마를 정리해보면 시그마 k는 1부터 6까지 k 세제곱 플러스 2k인 거야. 자, 그럼 얘도 지금 정리해서 바꿔보면은 자, 얘는 2분의 6 곱하기 7이라고 하는 걸 제곱하고 거기다가 2 곱하기 2분의 6 곱하기 7이겠지. 자, 그럼 이거 사실 정리하면은 여기 있는 건 이렇게 이렇게 약분하니까 3, 7에 21에서 21의 제곱이야. 더하기 얘는 이렇게 이렇게 약분하니까 42죠. 자, 그러면 21의 제곱은 21 곱하기 21이잖아. 그치? 그럼 여기 21, 42에서 442, 441. 그러면은 거기다 42 더하니까 얼마인 거야? 483. 이렇게 나오면 되겠다. 그치? 자, 그리고 4번부터는 요런 게 있으니까 좀 당황할 수도 있어. 그치? 자, 4번은 무슨 얘기냐면은 자, 시그마 k는 1부터 5까지 3의 k제곱에다가 더하기 시그마 k는 1부터 2k니까 얘는 2가 앞으로 나오고 k가 이렇게 오면 되니까 뒤에는 그대로 구하면 돼. 자, 근데 요 앞에 있는 요 항만 지금 우린 보잔 얘기야. 얘는 실제 k를 대입해서 나열해보면 어떻게 생긴 놈이냐면은 자, k가 1 대입하면 3, 3의 1제곱이죠. 2 대입하면 3의 제곱, 3 대입하면 3의 세제곱, 4 대입하면 5 대입하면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이거 무슨 수열의 합이야? 등비수열의 합이잖아. 그치? 자, 그럼 등비수열의 합이니까 첫 항이 얼마야? 첫 항 A가 3이죠. 그치? 자, 공비는 얼마냐면 3을 곱했고 항수는 5야. 그치? 자, 이렇게 첫째 항 공비 항의 개수를 알고 있을 때 등비수열의 합 우리 어떻게 구한다 그랬지? SN은 1-r분의 A 곱하기 1에 1-r의 n제곱 또는 뭐 r-1 곱하기 r-1 분의 a 곱하기 1 r의 n제곱 마이너스 이렇게 온다고 그랬어. 그치? 두 가지 중에 편한 걸 사용하면 돼요. 그치? 자, 그래서 얘도 대입해서 바꿔주면 어떻게 되는 거야? 3-1분의 첫째 항 3 곱하기 3의 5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그럼 분모에 2가 오니까 계수가 2분의 3이 오고 3의 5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오면 되는 거야. 그치? 자, 그러면 우리가 4번을 바꿔보면 첫 번째 등비수열의 합인 건 바꿨어. 2분의 3 곱하기 3의 5제곱 빼기 1로 바꿨죠? 그리고 뒤에 있는 거는 2 곱하기 2분의 5 곱하기 6 이렇게 오면 되잖아. 그치? 자, 그래서 여기는 2랑 2랑 약분이 됐고, 자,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가로를 먼저 풀어주면 2분의 3 곱하기 뭐 3의 5제곱 빼기 2분의 3 더하기 5, 6에 30이죠.
이렇게. 맞아? 그치? 그럼 실제로 3의 5제곱은 계산해서 푸는 게 편하겠다. 자, 예를 들어서 2분의 3인데 3의 5제곱은 얼마냐면 81에다 3을 곱하는 거니까 243이고 거기다 빼기 1을 하고 거기다 더하기 38 거죠. 그러면은 242가 나오는데 그걸 2로 나누면 우리 121이라는 걸 알잖아. 그럼 거기다 3배 하면은 363이고 거기다 30을 더하니까 393 요렇게 나오는 거 맞지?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제 5번은 조금 특이한 게 이제 K가 1부터가 아니고 0부터야. 자, 그러면 우리가 두 가지로 나누면 돼. 그냥 시그마 K는 내가 1부터 n까지 3 플러스 4K로 바꿔서 풀고 싶은데 그러면 지금 0번째 항을 제외한 게 온 거니까 0번째 항만 뒤에 써주면 되는 거야. 그럼 K에다가 0을 대입한 값은 얼마? 3 더하기 0이니까 그냥 3이지. 이렇게 분리시켜준다는 얘기야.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자, 다시 얘기하면은 예를 들어서 5번에 시그마 K는 어떤 0부터 n까지 AK가 있어. 그러면은 A0을 따로 써주고 첫 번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만 시그마를 이용해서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AK 이렇게 표현해 주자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됐어? 자, 그래서 지금 시그마를 풀어보면 3은 그냥 n이랑 곱해서 3 곱하기 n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리고 4 곱하기 2분의 n, n 플러스 1 이렇게 올 거고 뒤에 3이 그대로 오면 되죠. 자, 그럼 정리하면 3n 플러스 이렇게 약분해서 2가 되니까 2n제곱 플러스 2n 더하기 3이라서 내림차순으로 정리하면 2n제곱 플러스 5n 플러스 3 이렇게 온다는 얘기지. 오케이? 자, 그리고 6번이 아까 여기서 나왔던 기타 시그마의 성질에 해당하는 게 6번인데 여기 지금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가 아니고 n-1까지라고 나와 있는 거야. 자, 그래서 6번에 대한 성질을 잠깐 정리하고 가면은, 자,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가 아니고 n-1까지 K란 얘기는 잘 생각해보면 요 n이 들어갈 자리에 n-1을 넣어주면 된다는 얘기잖아. 그러면 2분의 n-1이고 n-1 플러스 1 이렇게 오는 거지. 그래서 정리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2분의 여기 이렇게 정리하면 n이 되고 n-1 이렇게 바뀐다는 얘기지. 마찬가지로 시그마 k는 1부터 n-1까지 k제곱이란 얘기는, 자, 6분의 하고 n 자리에 n-1이 들어가고 그럼 n-1 더하기 1이 하나 오고 그 다음에 2n-1이니까 두 배 해줘야지. 여기 자리에 n-1 집어넣는 거니까 2n-2 더하기 1이라서 정리하면 어떻게 나온다는 거야? 6분의 얘가 n, n-1 그리고 요 뒤에가 2n 빼기 1로 바뀌겠지. 그러면 마찬가지로 시그마 k는 1부터 n-1까지 k 세제곱이라고 한 건 마찬가지로 이걸 제곱한 거랑 똑같으니까 그대로 오면 돼요. 2분의 n, n-1의 제곱이다. 이렇게. 사실 이건 외운다기보단 이해한 다음에 우리가 그냥 바로바로 이렇게 써먹을 수 있으면 되는 거야. 자, 그럼 얘도 바로 올 수 있겠지. 2 곱하기 2분의 n, n-1 그리고 3 곱하기 n-1 이렇게 오는 거지. 자, 그럼 이렇게 약분하고 가로 풀어서 표현하면은 n제곱 마이너스 n 플러스 3n 마이너스 3이니까 정리하면 n제곱 플러스 2n 마이너스 3 이렇게 되겠다. 됐지? 자, 그리고 이제 7번도 이게 무슨 말일까 싶을 때는 뭐 전개를 해보거나 여기 일반항을 어떤 an이나 ak로 바꿔서 생각해보면 좋아요. 자, 그럼 7번의 형태는 무슨 얘기냐면은 an으로 바꿔서 생각해보면 시그마 k는 n 플러스 1부터 2n까지 ak라고 보면, 자, k에다 n 플러스 1 대입하면 a n 플러스 1이고 n 플러스 2 그러면 a n 플러스 3 쭉 해서 어디까지? a의 2n까지 오는 거거든? 그럼 무슨 얘기냐면은 첫 번째 항부터 만약에 그러니까 A1, A2, A3 쭉 가서 A2n까지 항의 합에서 빼준 거야, 뭐를? 첫 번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를 빼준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걸 다시 바꿔서 얘기하면은 시그마 k는 1부터 2n까지 ak에서 빼준 거라는 거야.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ak를. 오케이? 그래서 요 7번이 요렇게 이해가 되면은 그걸 그렇게 바꿔서 풀면 된다는 거지. 오케이? 자, 그래서 바꿔보면 7번을 자, 시그마 k는 1부터 2n까지 k제곱에서 빼줄 거라는 거야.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제곱을. 그럼 앞에 있는 식은 똑같이 들어가는데 6분의 n자리에 2n을 넣어주면 되니까 2n, 2n 플러스 1 그리고 2배 하니까 4n 플러스 1 이렇게 오는 거고. 빼기 뒤에는 똑같이 6분의 n, n 플러스 1, 2n 플러스 1 이렇게 오는 거야. 그럼 이거는 다 전개할 필요가 없이 공통인 부분이 여기 있는 6도 공통이고 여기 n도 공통이야.
그리고 여기 가로 안에 있는 2n 플러스 1도 공통이니까 그걸로 묶어주면 될 것 같다. 그치? 자, 그래서 6분의 n 곱하기 2n 플러스 1 한 다음에 가로 안에 다 들어오는 거야. 그럼 2 곱하기 4n 플러스 1이 들어오니까 8n 플러스 2 빼기 뭐가 들어오면 돼? n 플러스 1을 빼는 거니까 빼기 n 빼기 1 이렇게 오겠지. 그래서 정리하면 6분의 n 2n 플러스 1 하고 7n 플러스 1 이렇게까지 오면 되겠다. 오케이? 자, 그래서 지금 341번에 여섯 문제를 이렇게 풀어봤고 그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볼게요. 자, 이제 이런 형태들은 우리가 어떻게 정리할 수 있냐면은 지금 시그마 k는 1부터 5까지, 1부터 5까지가 똑같고 여기가 이렇게 있으면 사실 하나의 시그마로 합쳐서 생각할 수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시그마 k는 1부터 뭐 n까지 ak가 있고 거기서 더하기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bk가 있으면 이걸 그냥 하나의 시그마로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ak 플러스 bk 이렇게 나타낼 수 있다는 거 맞지? 그럼 여기가 차면 여기도 차가 올 수 있는 거야. 오케이? 자, 그래서 1번을 지금 정리를 해보면 시그마 k는 1부터 5까지라고 놓고 k 플러스 1의 세제곱에서 k 마이너스 1의 세제곱을 빼주면 되는 거야. 그치? 자, 그럼 아래다가 전개만 해보면 k세제곱 플러스 3k제곱 플러스 3k 플러스 1 빼기 가로 열고 k세제곱 빼기 3k제곱 플러스 3k 마이너스 1이니까 이렇게 부호가 같은 거는 지워지는 거지. 이렇게. 그럼 남아있는 건 뭐냐면은 6k제곱 플러스 2가 되는 거야. 그래서 바꿔서 풀면 어떻게 돼? 시그마 k는 1부터 5까지 6k제곱 플러스 2 이렇게 되니까 6 곱하기 6분의 5 곱하기 6 곱하기 11 더하기 5 곱하기 2. 자, 그래서 계산하면 여기 6이랑 6이랑 약분돼서 30 곱하기 11이니까 330. 거기다 10 더하니까 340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거지. 됐어? 자, 그 다음에 이제 2번 해보면 얘는 여기가 뭐 i라고 되어 있지만 그냥 k라고 똑같이 생각해도 되는 거야. 그러면 지금 얘를 뭐라고 바꿔 생각해도 되냐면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k제곱 플러스 k-1이라고 봐도 무방하겠지? 자, 그래서 2번을 합쳐서 정리해주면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그러면은 여기 있는 이 식과 이 식을 뭐 해주면 돼? 합해주면 되는 거야. 그치? 자, 그럼 합하면 어떻게 나온다는 거야?
2k제곱 얘랑 얘는 사라지고 얘도 사라지네. 그러면 끝이야. 2 곱하기 6분의 10 곱하기 11 곱하기 21 이렇게 나오죠. 자, 그래서 얘가 약분하면 여기는 3으로 약분하면 7인데 이렇게 약분하면 되겠다. 그러면 그냥 770 이렇게 나오네. 됐어? 자, 그리고 3번도 보면은 지금 여기도 n이라는 게 들어가 있는데 이거 k라고 바꾸면 뭐라고 바꿀 수 있는 거야? 시그마 k는 1부터 8까지 k분의 k-1의 세제곱이지. 그리고 그 두 개의 합이니까 그냥 바로 해봐도 될 것 같다. 시그마 k는 1부터 8까지고 분모가 둘 다 k니까 k 플러스 1의 세제곱 더하기 k-1의 세제곱 이렇게 오면 되잖아. 그치? 그러면 시그마 k는 1부터 8까지 k분의, 자, 전개해서 쓰면 k세제곱 3k제곱 플러스 3k 플러스 1이고 여기는 k세제곱 마이너스 3k제곱 플러스 3k 플러스인데 마이너스로 바뀌지, 그치? 그러면 지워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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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워져서 분자가 뭐가 되냐면은 2k 세제곱 플러스 6k가 되니까 k로 약분까지 할 수 있다. 그래서 나타내면 시그마 k는 1부터 8까지 2k제곱 플러스 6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럼 바꿔서 여기다가 써볼게. 그러면 2 곱하기 6분의 8, 9, 8, 2, 16, 17 더하기 6, 8에 48 이렇게 오는 거지. 자, 그럼 여기 있는 2랑 2랑 약분해서 3이 되는데 여기 있는 3이랑 이렇게. 그러면은 정리하면 24 곱하기 17 해주면 되죠? 7, 4, 28, 16, 2, 4 이렇게 오는 거야. 8. 그럼 408. 그치? 그럼 408에다 48 더하면 얼마가 되는 거야? 456 이렇게 나오면 되겠다. 그죠? 자, 그래서 넘어가서 마지막 4번을 보면, 자, 4번 문제 한번 써보면 얘는 어떤 등비 수열과 관련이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어쨌든 시그마 k는 1부터 5까지로 합친 다음에 2의 k 플러스 1의 제곱에서 빼기 2의 k 마이너스 1의 제곱이 있는 게, 이거 합차로도 풀어도 돼요. 제곱 빼기 제곱. 그치? 일단 뭐 제곱을 해보면 시그마 k는 1부터 5까지. 근데 이거 계속 시그마 쓰기 좀 귀찮으니까 여기 있는 걸 먼저 정리를 해보면 제곱하면은 2의 2k 플러스 2 곱하기 2의 k제곱 플러스 1일 거고, 그럼 빼기 2의 2k 마이너스 2 곱하기 2의 k제곱 플러스 1이니까 요렇게 빼주면 얘가 지워지고 얘도 지워져.
그래서 뭐만 남냐면 2 곱하기 2의 k제곱 더하기 2 곱하기 2의 k제곱이니까 얘로 묶으면 2의 k제곱 곱하기 2 더하기 2라서 그냥 뭐가 돼? 2의 k제곱 곱하기 4가 되는데 4는 2의 제곱이기도 하는 거 뭐 k 플러스 2 이렇게 놓을 수도 있어. 그치? 그럼 그 정리된 것만 여기다 다시 넣어주면 되잖아. 자, 시그마 k는 1부터 5까지 2의 k 플러스 2지. 근데 이거 등비수열의 합 맞죠? 자, 그럼 등비수열의 합일 경우에는 첫 항이랑 공비랑 항의 개수만 체크하면 되잖아. 그러면 첫 항이 얼마야? 첫 항 A는 K에다 1 집어넣은 거니까 2의 세제곱, 즉 8이고 공비 R은 2일 거고 항의 개수는 5개니까 그러면 자, R-1로 하면 되니까 2-1분의 첫 항은 8, 2의 몇 제곱? 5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오면 되겠지. 분모는 어차피 그냥 1이니까 8 곱하기 어떻게 오면 되는 거야? 32 빼기 1이니까 31, 240, 아니지, 8, 3, 24, 248 이렇게 나오겠다. 됐지? 자, 그래서 이제 뒤로 넘어가서 마지막으로 343번 다음 등식을 만족하는 A값, B값, C값을 구하지. 자, 근데 지금 얘를 보니까 시그마가 K는 1부터 시작하지 않고 뭐부터 시작해? 2부터 시작하지. 자, 그럼 우리는 시그마 K는 2부터 N까지 K라고 하는 요거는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를 구한 다음에 지금 없던 첫째 항을 추가한 거잖아. 그러면 첫째 항을 1이라고 하는 값을 더해줬으니까 여기다가 1을 하나 빼주면 똑같겠지. 왜냐면 K가 1일 땐 1이니까. 오케이? 자, 이걸 지금 다시 정리하면 시그마 K는 1부터인데 2부터 어떤 N까지 AK니까 얘는 두 번째 항부터 세 번째 항, 네 번째 항 쭉쭉쭉 가서 n번째 항까지잖아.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내가 한번 A1을 더하고 한번 A1을 빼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뭘로 바꾼다는 거야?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AK로 바꾼 다음에 빼기 A1 해주는 거랑 똑같다는 얘기지. 자, 정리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얘는 2분의 n, n 플러스 1 빼기 1이니까 그냥 통분해서 정리하면 2분의 n제곱 플러스 n 빼기 1은 이제 2로 올라오지. 그러면 각각의 분수로 분리시켜주면 2분의 1 n제곱, 2분의 1 n, 얘는 뭐 빼기 1 이렇게 놓을 수 있지. 그럼 따라서 정리하면 a는 2분의 1인 거고 b도 2분의 1인 거고 c는 마이너스 1 이렇게 정리할 수 있는 거야.
오케이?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K가 5부터 n 플러스 5까지래, 그치? 자, 그러면 얘도 우리가 먼저 AK로 정리해서 해봐도 되는데, 자, 시그마 K는 5부터 n 플러스 5까지 AK야. 자, 그 말은 시그마 K는 1부터 n 플러스 5까지 AK에다가 다섯 번째 항부터니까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 세 번째 항, 네 번째 항은 빼줘야 되는 거거든? 그래서 빼기 시그마 K는 1부터 4까지 AK 이렇게 오면 된다는 거야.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치? 근데 어떤 방법도 있냐면, 자, 이걸 실제로 우리가 K를 대입해서 쭉 풀어보면은, 시그마를 풀어보면 A5 더하기 A6, A7 쭉쭉쭉 가서 A의 n 플러스 5야. 그러면 얘가 A의 1 더하기 4죠. 얘는 2 더하기 4지. 그럼 얘는 A의 3 더하기 4야. 그럼 쭉쭉쭉쭉 가서 저 있는 마지막에 있는 거는 n 플러스 1에다가 4를 더한 거지. 무슨 얘기를 하고 싶냐면은 1, 2, 3 쭉 해서 n 플러스 1까지잖아. 그래서 얘를 어떻게 바꿀 수 있냐면은 시그마 k는 1부터 n 플러스 1까지 바뀌는 거야. 뭐에다가? A의 k 플러스 4에다가. 요것도 방법이 있다는 거지. 그래서 지금 한 방법으로 2번을 바꿔서 푸는 게 더 좋을 것 같아. 그러면 그걸 바꿔서 풀기 전에 우리가 몇 가지 정리를 해보면 여기서 말하는 AK라고 하는 것은 4 곱하기 K-3이었어. 그럼 요렇게처럼 우리가 AK 플러스 4로 바꾸고 싶다면은 K 자리에 K가 있는데 K 자리에 K 플러스 4를 집어넣어주면 되는 거지. 그러면 4하고 K 자리에 K 플러스 4를 집어넣고 그대로 써주면 되는 거야. 그럼 정리가 어떻게 되냐면 4 곱하기 K 플러스 1이 되겠지. 그래서 다시 바꿔 써주면 얘도 시그마 K는 뭘로 바뀌어? 1부터 n 플러스 1까지가 되고 여기에 뭐가 와야 돼? A에 K 플러스 4가 들어가는 걸로 바꿔준 게 지금 시그마 K는 5부터 n 플러스 5 AK라는 거잖아. 그치? 그럼 바꾸면 어떻게 되는 거야? AK 대신에 얘가 들어가면 시그마 K는 1부터 n 플러스 1까지 4 곱하기 k 플러스 1 이렇게 오지. 자, 그럼 바꿔보자. 어떻게 되는 거야? 4 곱하기 2분의 얘는 n자리에다 n 플러스 1 집어넣은 거니까 n 플러스 1, n 플러스 2. 그리고 상수항 4는 n 플러스 2랑 곱해서 이렇게 나오면 되죠? 자, 약분하면 2랑 2랑 약분되니까 2 곱하기 n 플러스 1, n 플러스 2. 자, 전개해서 정리해도 되는데요. 묶어도 되는데 우리 어쨌든 이렇게 풀어 써야 하는 게 목적이니까 그냥 전개하는 게 편하겠다. 자, 그러면 얘를 먼저 전개하면 뭐 n제곱 플러스 3n 플러스 2니까 거기다 두 배 하면 되죠? 2n제곱 플러스 6n 플러스 4. 거기다 4n 플러스 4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2n제곱 플러스 10n 플러스 8이지. 자, 그럼 따라서 정리하면 어떻게 돼요? A는 2, B는 10, C는 8 이렇게 나오겠다. 됐지? 여기까지 해서 개념원리 익히기 마무리하고 뒤에 있는 필수 예제들을 같이 볼게요.